날씨가 많이 뜨겁네요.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굿잡입니다. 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캠핑카 말고 다른 것들을 또 다뤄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보편적인 생각으로 물건은 대기업이 좋다라는 생각들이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장소로 이동식주택 또는 주택, 하우징 기업 중에 유명인을 타이틀을 걸고 하는 업체 어딜까요? 제 취지에 맞게 김병만 달인 선생님의 공간 제작소를 먼저 찾아가 봤습니다. 네, 비하인드가 좀 있어요. 함께 보시죠. 안 된대요? 공장 말고 그 주택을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.
주택이요?
예.
주택이 저희가 따로 없는데.
없어요?
예, 모델하우스나 이런 게 따로 없어서.
아. 일단 시청자와 구독자와 많은 햇님들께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까였어요. 뭐 제가 전날에도 인터넷에 접수를 했고 그 다음날에 찾아가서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유튜브 촬영을 왔습니다. 찍어도 괜찮겠습니까? 라고 했는데 까이더라고요. 제가 덜 유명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, 일단 공간제작소라는 회사 자체가 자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때문에 유튜브 촬영을 반기지 않는 것 같아요. 모델하우스도 없고 보여줄 수 있는 주택도 없고 정중하게 단호하시더라고요. 보여줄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았어요. 저도 나중에 집을 지을 거고 주변에 집을 지을 사람들도 많이 계시고 가족들 중에서도 집을 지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봤습니다. 근데 상담을 받는 도중에도 뭐 그렇더라고요. 네. 일단 너무 죄송합니다. 네, 어쩌겠어요. 유명하지 않은 걸. 혹시 또 알아요? 나중에 병만이 형이랑 친해져서 촬영하게 해줄지? 병만이 형 기다릴게요. 여기에 아쉬움을 뒤로 하고 바로 평택에서 원주로 넘어갔습니다. 그렇게 그렇게 한참을 달려서 원주에 도착해서 하우징 업체가 있는 이곳에 갔습니다. 함께 보시죠.